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제일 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할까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첫날입니다. 하나님, 이 십이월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첫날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기도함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주의 성령이 만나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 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니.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례없는 흉년 속에서 가나안 땅에 살았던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요셉은 반가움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형들에게 간첩 누명을 씌웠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형제들을 만나면 너무나 반가운 일이었을 텐데 왜 형제들에게 간첩 누명을 씌웠을까? 당시에 간첩 누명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들의 목숨을 빼앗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아주 절망적인 상황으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요셉에게 원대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대한 계획 때문에 요셉은 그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러한 특별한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삼 일 시간이 지난 이후에 요셉은 일단 한 명 시므온만을 억류하고 감옥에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에 대한 석방의 조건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절대로 내어놓지 않을 것 같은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상한 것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곡식을 그 형제들에게 주기는, 팔기는 팔되 돈을 그 자루에 다시 넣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은밀하게 넣도록 지시를 하였습니다. 자, 이제 형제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니까 그 형제들이 그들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돈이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다가 한 여관에서 자루를 풀어보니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누명을 씌우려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만일 곡식을 사기 위해 다시 애굽에 내려가면 도적 누명을 씌워 모두 다 죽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해였습니다. 요셉은 단지 형제들에게 곡식을 팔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 형제들에게 어떻게 돈을 받고 팔겠습니까? 당연히 형제들에 대한 사랑으로 그냥 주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형들은 요셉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들에게 이럴까? 형제들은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원대한 계획을 잘 모르기 때문에 왜 내한테 이런 일이 벌어질까? 왜 우리는 아프고 왜 고통과 염려, 때로는 여러 가지 시련을 우리들에게 주실까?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는 것을 왜 바로바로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 우리들은 오해하며 삽니다. 사람들끼리도 오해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또한 오해를 합니다. 오해가 가장 많은 사람들은 의외로 가장 가까운 사이, 가까운 사이 그 형제 자매나 부부끼리 가장 가까운 사람들끼리 오해하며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물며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더 그런 것이 크겠지요. 그러기에 내 생각이 옳다는 것, 나의 잘못된 시각, 이러한 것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아야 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또 볼까요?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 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느냐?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집으로 돌아온 형제들은 이집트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아버지 야곱에게 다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은 간첩으로 오해를 받아서 사로잡혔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시므온이 사로잡혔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곡식을 사오고 사오려면, 그리고 시므온을 다시 감옥에서 꺼내주려면 막내 베냐민을 데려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집트 국무총리의 조건입니다. 아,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버지 야곱은 정말 암담했었을 것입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일은 그들이 곡식 자루를 풀러보자 그 모든 자루에, 형제들의 자루에 다 돈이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 조금 전의 상황, 여관에서 자루를 풀어보았을 때는 한 명에게 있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모두의 자루에 돈이 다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야곱과 형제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충격, 엄청난 충격을 받은 야곱은 두려움에 이렇게 소리칩니다. 너희들은 다 나를 해롭게 하는 자식들이구나. 이 돈이 뭐란 말이냐? 이 돈이 왜 어째서 여기 있단 말이냐? 그러면서 또 과거에 관한 이야기도 합니다. 너희들 때문에 요셉이 사라졌어. 그리고 너희들 때문에 또 시므온도 사라졌어. 그리고 지금은 뭐? 베냐민을 빼앗아 간다고? 안 된다. 베, 베냐민은 절대로 안 된다. 만약에 이 아이가 사라지, 사라지게 되면 난 죽을 것이다. 난 무덤에 갈 거야. 절대 이 아이는 내어놓을 수 없다. 이렇게 야곱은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은 현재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떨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어떠할까요? 실제? 실제는 사실은 요셉은 이집트의 국무총리였고, 그리고 실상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요셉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현재의 고난, 미래에 대한 두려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늘 염려와 불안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서 랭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늘 걱정과 염려가 많아서 매일매일 불안하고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가지 좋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왜 매일 염려를 하지? 딱 하루만 염려하는 날로 정하자. 그냥 다른 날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염려하는 날을 딱 하루만 정해서 그날 염려하고 불안한 것을 걱정거리가 생기면 그 내용을 다 적어갖고 상자 안에 넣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염려가 있을 때마다 그걸 수요일 날로 정했는데요. 수요일에 그 염려 상자를 다 결국 지난 후에 열어봤습니다.
열어보았더니 한 장 한 장씩 펼쳐보니까 염려했던 것들이 다 해결되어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는 해결이 안 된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다 쓸데없는 걱정이었고 염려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또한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대부분의 문제들은 또한 극복해낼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부분을 매일매일 염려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이 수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 우리들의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기를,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이가 아빠를 신뢰하여 품에 안기듯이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원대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담대하라. 요한계시록에서도 이미 놀라운 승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사실상 싸움은 이겨놓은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해결하셨고 이겨놓은 싸움인데 우리들은 아직 그것을 깨닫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선하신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나가야 합니다. 또한 소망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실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